안녕하세요, 미저씨입니다. 오늘 또 영화관에 왔어요. 오늘 영화관, 오늘 목요일인데 영화관에 왔습니다. 여기 에이엠씨. 오늘 볼 영화는 백설공주 Snow White죠. 레이첼 지글러의 백설공주. 자, 보러 왔습니다. 어떤지 한번 보고 리뷰할게요. 네. 오늘은 목요일이라 한산한 편에 속합니다. 저는 저번에 미키 세븐틴 아이맥스로 봐서 이십삼 불 냈거든요. 돈이 아까워서 이번에는 그냥 보통 상영관으로 예약했습니다. 여기는 십삼 불입니다. 많이 차이 나죠? 한국에 비해 어떤가요? 비싼가요? 싼가요? 자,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 어떤가 한번 봅시다. 사람들이 있나?
Couldn't eat donuts.
아, 그래도 몇 분 와 계시네요. 오늘 저 말고 한 열일곱 분 계시네요. 음, 제 생각에는 미키 세븐틴 때보다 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This Easter, build a basket that takes them out of this world and into their world.
그나마.
Fandom faves for less. Only at Five Below.
지금은 한 다섯 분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왜 앉는 자리마다 이런 게 오는지 모르겠네. 또 망가져 있네요. 이렇게 원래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망가져 있네요.
Can we stay just a little bit longer? Don't worry, we'll be back.
오늘은 아무래도 아이들이 많이 왔네요. 디즈니니까요. 제 앞에 있는 남미분들 돈 안 내고 보는 것 같아요. 저 좌석들 비어있다고 시스템에 나와 있는데 문신이 있어서 그런지 무서워서 저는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었어요. 제 옆에 중국 아줌마하고 딸이 왔었는데 딸이 무섭다고 이십 분 보고 나가셨어요. 저도 중간에 나가고 싶었는데 참고 봤습니다. 자, 그럼 미국 반응을 보고 저의 솔직한 리뷰 스포 없이 하겠습니다. 뭐 스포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디즈니 실사 영화 백설공주의 주인공 역을 딴 레이첼 제글러입니다. 한국식 발음은 제가 모르니 뭐 양해 바라는데 제글러인가요? 네, 어머니가 콜롬비아 사람이고 아버지는 폴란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반은 백인 반은 남미 사람이죠. 그래서 첫 번째 논란이 있었습니다. 백설공주의 뜻이 피부가 눈처럼 희다고 해서 백설공주인데 이 여배우는 남미계여서 피부가 조금 다크하다고 해서 백설공주와 안 맞는다고 하는 거죠. 저는 이 장면을 보는데 겔가돗이 백설공주이고 레이첼이 난쟁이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밈이 많았죠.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그랬더니 겔가돗이요. 음, 근데 이렇게 보니까는 장원영 씨가 더 하얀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사람 피부 가지고 그러면 안 되죠. 인어공주도 미국에선 히트 쳤는데요.
간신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 여배우의 인터뷰가 논란을 키웠습니다. 한번 보시죠.
I mean, you know, the, the original cartoon came out in nineteen thirty-seven, and very evidently so. <laughs> Um, there's a big focus on her love story um, with a guy who literally stalks her. <laughs> Yeah. Weird, weird.
Super weird.
So we didn't do that this time. <laughs>
이 뭔 개소리야!
Um, with a guy who literally stalks her. <laughs> Weird, weird.
Yeah.
미친 거 아닙니까? 우리 많은 소녀들이 꿈꿔왔던 이 순진한 왕자님을 한순간에 범죄자로 만들었어요. 죄가 있다면 키스 한 번에, 그것도 백설공주를 살린 은인인데 스토커? 맙소사. 와, 그래서 사람은 아무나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이 영화 트레일러가 나오고 나서 좋아요보다 싫어요가 더 많은 영화로 디즈니에게 기록을 선사합니다. 싫어요가 백만이 넘어요. 댓글 중에는 디즈니는 백설공주로 뜨고 백설공주로 지다 라는 댓글이 있는데 너무 공감이 갑니다. 월트 디즈니께서 얼마나 백설공주를 아끼셨는데 지금 통탄을 금치 못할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마녀로 나오는 겔가돗과 싸움을 합니다. 자기는 뜬금없이 팔레스타인을 지지한다고 하는 겁니다. 겔가돗이 이스라엘 사람인데도 말입니다. 그냥 이제는 막장으로 가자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제가 지난 영상에서 했던 말입니다. 이걸로 어느 정도는 레이첼 지글러의 논란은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화의 리뷰가 나왔습니다. 아이엠디비는 이 점 사, 십 점 만점에 이 점 사, 로튼 토마토는 사십팔 퍼센트, 메타크리틱스는 사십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뭐 점수가 너무 안 좋죠? 가장 신뢰도가 높은 레터박스는 이 점 오입니다. 아, 점수가 되게 안 좋네요.
Well, finally, this long, drawn-out drama about Snow White is finally gonna come to its conclusion as the movie's actually opening up this week. Now, yesterday we talked about the fact that the first reactions for it came out, and they were surprisingly good, even from people who had publicly been pretty bashing on this film, came out and said, this movie's actually pretty good.
과연 괜찮을까요? 이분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Everybody in our industry occasionally has to play softball, occasionally has to, you know, look the other way a little bit. Everybody has to do it.
Wait, wait, returning what? Like a movie that's bad or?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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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sense that, you know, I hated a movie, but I won't say that I hated the movie, or a, an actor behaved a sort of way and you don't wanna, you know, get it, put it out there that that happened.
Right.
Right, 'cause you might not get the next review, the next gig.
Right. So to some degree, everybody in our industry that is a part of this quote unquote access media has to sort of decide which battles they wanna pick.
Okay.
그러니까 요즘 로튼 토마토는 믿을만 하지가 못합니다. 솔직한 리뷰를 하면 다음 시사회 때 초청을 못 받으니까요. 자, 그럼 믿을만한 유튜버들은 어떨까요?
Alan and I are here. We just got out of a screening yeah. of Snow White, and as you suspect, It's not good.
It's bad.
The Disney live-action Snow White is a soulless, boring, unfocused, nonsensical, indulgent, unenjoyable slog.
난쟁아, 잘 들어봐.
자, 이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최악의 영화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재미가 없습니다. 한 초반 이십 분 볼 수 있는 정도입니다. 나머지 후반부는 아주 최악이에요. 절대로 돈 주고 볼 생각 하지 마세요. 디즈니 열렬한 팬이거나 백설공주를 딸이 좋아한다, 뭐 그런 경우 빼고는 절대로 볼 생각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디즈니가 백설공주 때문에 지금 애니메이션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이 고전 클래식 백설공주에게 먹칠을 했습니다. 엠씨유로 따지면 아이언맨을 리메이크 하는데 열나 재미없게 만들어서 아이언맨의 명성에 스크래치 내는 것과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Now you wash the dishes.
Now you wash the dishes.
You tidy up the room.
You tidy up the room.
You clean the fireplace.
You clean those cobwebs.
And I'll use the broom.
And he'll use the broom.